안녕하세요, 홈핑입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미스터 코하고 함께 지내다 보니까 익숙해지기도 하고 이제 제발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이왕에 주어진 거라면 즐겁게 헤쳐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도 즐거운 곡 다섯 곡을 여러분과 함께 뛰려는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 번째 곡 슈퍼엠의 노래 hundred, 백 퍼센트 즐기는 마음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Pulse go! 자, 모으세요. 높이 뛸 거예요. 삼, 이, 한 번 더. 뛰어! 셋! 원, 투, 두 번씩. 삼, 이, 원. 자, 포리! 삼, 이, 원. 자, 무릎! 에. 자, 반대 무릎! Go! 자, 다이아몬드로 해! Up! 쓰리, 쓰리. 자, 사이드! 호! 쓰리, 투, 원. 달려요. 호! 호흡 주면서 무릎 앞으로. 에이. 한 번 더 호흡. 쓰리, 투, 원. 힐. 더블. 자, basic. 호흡. 다이아몬드 앞뒤로 갈 겁니다. 그 다음 사이드. 모으세요. One, two, let's go. 어이. 그렇죠. 호흡. 어이. One, two, 사이드. 쓰리, 투, 원. 달려요. 신나게. 호흡. 자, 백 퍼센트 힘내세요. 즐기시는 거예요. 호흡. 오케이. 자, basic.
자, 일단 한 번 더 갑니다. 준비. Hey! 에이! Let's go! 에이! 시작! 에이! 에이! 즐겁게. 더블! 호! 자, 뒤로! 쓰리, 투, 원! 달려요. 후! 자, 끝났습니다. 한 번만 더. 오케이. 백 퍼센트 쏟으셨다면 두 번째 곡은 소년 감성으로 즐겁게 뛰어보겠습니다. 트레저의 Boy. Let's go. 펄스에서 스텝으로 갈 겁니다. 가볍게 모으세요. 스텝. 헤이. 자, 몸에 리듬을 실어서. 자, 뒤로. 에이, 에이. 느낌 살리고. 쓰리, 투, 원. 스텝.
어느 언제 머릿속에 messed up, yeah. 어느 사람인지 됐어.
에이, 에이. 원, 투. 자, 트위스트.
너를 마주친 순간 이전에 난 몰랐었어 나의 타입.
쓰리, 투, 원. 조깅.
운명이었던 것처럼
Hey, hey.
수많은 사람들 속
자, basic. 자, scissors. 네 번, 두 번, 한 번 같이 할게요. 신호 드릴게요. 네 번부터. One, two, let's go. One, two, three, four. 한 번 더. 자, 두 번씩. 자, 한 번씩. 자, 네 번 무릎.
음,
반대.
숨막히는 아름다움.
자, basic. 파이팅. 자, 모으세요. 쓰리, 투, 원. 자, 번에.
운명이었던 것처럼 yeah, 수많은 사람들 속 너만
파이팅. Basic. 한 번 더 가볼게요. Scissors 준비하세요. 모으시고, one, two, 네 번씩. 둘, 셋, 넷. 자, 신나게 뛰세요. 한 번 더. 두 번 준비하시고, one, two, 더블. 자, 한 번. 에이, 에이. 자, 달려요.
어디서든 Be my, 너는 나의
헤이!
I'm alright for you, I'm alright for you, girl.
자, basic
Baby, I'll be yours, baby, I'll be yours.
모으고,
But you're so far away. 이젠 맘을 열어줘.
자, 포니 에이 조깅.
Be my, be my, be my girl. 내 맘과 같다면 Be my, be my, be my.
자, basic.
Wanna be your boy. 필요
자, 리바운드 준비하세요. 모으고 헤이! 에이! 에이! 자, 두 번씩. 쓰리, 투, 원. 오케이. 세 번째 곡, 제일 즐겁게 뛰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선택해봤습니다. Up No More, 트와이스의 노래입니다. Basic으로 출발할게요. 신호 드리겠습니다. Basic 모으세요. 호흡하면서 쓰리, 투, 원, 킥.
어둠이 짙게 깔린 이 밤 홀로 아직도 환한 내 하루 잊지 못하고 있어.
오케이. 크로스. 에이, 에이, 에이. 자, 허벅지 끌어올리면서 쓰리, 투, 원, 조깅.
Yeah, 머릿속에
경쾌한 리듬 타면서 호흡, 호흡, 원, 투, 두 번씩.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필요 없는 이야기들 all night.
쓰리, 투, 원, basic. 한번 갈 준비하세요. 모으세요. 호흡, 호흡, 호흡. 쓰리, 투, 원. 자, 리바운드. 팔 쭉쭉. 그렇죠. 리듬을 잘 타셔야 돼요. 호흡, 호흡. 두 번씩. 에이, 에이. 쓰리, 투, 원, 힐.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픈. 포워킥 찰 거예요. 쓰리, 투, 원, 킥. 그렇죠. 허벅지 끌어올리면서 쓰리, 투, 모으면서 조깅.
사이드 한번 갈게요. 삼, 이, 일, 가자. 에이. 그렇죠. 그렇죠. 아, 좋아요. 자세 좋아요. 삼, 이, 일, 프론트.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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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삼, 이, 리바운드까지 한 번 더. 에이, 에이, 에이. 즐겁게 운동하세요. 호흡, 호흡. 다이아몬드 갈까요? Go! 에이. 좋아요, 좋아요. 삼, 이, 일. 자, 퍼스트. 모으세요. 호흡하면서. 삼, 이, 일, 탭. 자, 두 번씩. 포니 갈 겁니다. 삼, 이, 일, Let's go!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행. 중심을 이동하면서 두 번씩. 삼, 이, 일. 자, 리바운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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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다이아몬드로 go! 호! 아, 쭉쭉 뻗으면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삼, 이, 일. 오케이, 베이직. 오케이. 아, 깔끔해요. 홈핑은 함께하는 운동을 추구합니다. 점핑과 근력을 한 번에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남은 두 곡은 stomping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동작들을 좀 알려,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고강도 운동으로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네 번째 곡 플로리다의 The Run을 갈 때는 바 없이 허리에 손을 얹고 고강도 운동 stomping을 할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이렇게 허벅지를 좀 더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끌어올리시면 됩니다. 제가 팔을 벌려 리바운드를 할 때는 똑같이 리바운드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리만이라고 할 땐 다리만 움직여 주시면 돼요. 허리 손 얹고. 네 번째 곡 플로리다의 런 즐겨보시죠. 베이직! 오케이. One, two, 모으세요. Three, two, one, tap. 두 번씩. 자, 음악에 몸을 실어 즐기셔야 됩니다. 몸 힘 빼고. 자, 포니. 자, 트램폴린 의지하면서 할 수 있다. 두 번씩. Three, two, one. 조깅. 첫 번째 좀 짧게 갈 거예요. 자, basic. 약간 모으면서 허리 손 갑니다. 제자리에 스토피. Let's go! 모으고 뛰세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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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three, two, one. 자, 펄스. 펄스. 모으세요. three, two, one. 탭. 두 번씩. three, two, one. 달려요. Basic. 음악 들리시죠? 이번에는 리바운드 허리 손 주고 let's go! 앞뒤로 시작! 그렇죠? three, two, one. 달려요. Alright. 호흡, 호흡, 호흡.
If you wanna party rock, say
한 번 더.
And if you want another shot, say
자, 뒤로.
I'm gonna run to you, so you can have a little bit of fun before. I know what you wanna do. Wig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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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 you wet, like Solo.
Basic.
Never should've let you bounce on my pogo.
모으고.
Yoko, oh no. So you roll, like you don't know.
자, 포니.
I'm running through these hoes like Drano, but I keep it low, bro, cause she's I got your ticket, they're all jam dang, my back row, no pro, I'll be eating, eating, man.
한 번 더. 해! 시작, 허리 손! 자, 팔 벌리고 리바운드 할 거예요. three, two, one, 해! 오케이, 오케이. One, two, 더블! 그렇죠? three, two, one, 달려요.
오픈! 마무리입니다. 오케이, basic! 오케이. 마지막 곡, 발을 가지고 뛸 수 있는 stomping입니다. 팔꿈치 오분의 이 정도 지점을 남기고 팔을 얹으면서 가볍게 떨어뜨리세요. 그 상태에서 코어 힘으로 앞으로 끌어올리시면 됩니다. 단 허리가 약하신 분들은 좀 안 하시길 권해드려요. 허리에 좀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요. 베라노의 노래 House Baby 출발하겠습니다. 가볍게 조깅으로 출발해 볼까요? 달려요. Hey! 오픈! 이, 이, 이렇게 basic. 발 올리세요. Hey! 자, 리바운드! 자, 시작! 더블! Three, two, one. 한 번 더 갈게요. 손. 자, basic. One, two! 모으고. Three, two, one. 리바운드. 더블! Three, two, one. 후! 후! 모으세요. 호. Three, two, one. 달려요. Up. 호. Basic. Scissors 앞으로. Three, eight.
더블! 자, 리바운드! 더블! Three, two, one. 한 번 더. Three, two, one. 고강도 운동이라 허리 약하신 분들은 한번 뛰어보시고 힘드시면 안 하시든지 하지 않으셔도 다이어트 운동에는 무관합니다. 다양한 운동을 즐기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라고 생각하시고 운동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다섯 곡이 어느새 끝났습니다. 숨차고 즐거웠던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명절 전에 제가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